지난주일 설교 때 제가 이런 말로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지난주 했던 얘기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세월이 흐르면 기억도 흐려지게 마련입니다. 우리의 뇌 용량이 무한대가 아니어서 모든 것을 다 기억할 수 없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일 아니면, 정말 결정적인 사건 아니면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잊혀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만약 우리 뇌가 평생 겪은 일, 아주 작고 사소한 일까지를 시시콜콜 다 기억하고 산다면 우리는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우리의 망각, 잊어버리는 것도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작은 일들은 잊고 삽시다. 그리고 좀 잊어줍시다. 남들이 나한테 해준 고마운 일은 절대 잊지 말되 남들이 나한테 했던 나쁜 일들은 좀 잊어주고 삽시다. 그래야 우리가 삽니다. 그대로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오늘 바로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건망증, 아니 정확히 말씀드리면 일부러 잊어줌 영적 건망증에 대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다람쥐는 참 부지런한 짐승이죠. 다람쥐가 가을에 도토리를 부지런히 모아다가 땅에 묻어둡니다. 나중에 겨울이 오면 먹으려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다람쥐는 자기가 도토리를 묻은 장소를 다 기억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열심히 모아서 땅에 묻어두고는 어디 뒀는지 몰라서 먹질 못한다니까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참 신기한 것은 이렇게 다람쥐가 묻어놓고 잃어버린 도토리는 나중에 싹이 나고 도토리 나무로 자라서 산을 덮게 되고 다시 다람쥐에게 도토리를 선물해 준다는 것입니다. 다람쥐가 기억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기가 묻어놓은 도토리를 다 찾아서 먹어버린다면 아마 산속에 있는 도토리 나무는 씨가 말라버리고 말겠죠. 지금 당장은 잊어버려서 무엇인가를 내가 손해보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결국 그것이 나한테 더 큰 선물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참 좋은 건망증 아닙니까? 요즘 세상에 똑똑한 사람도 많고 참 기억력 좋은 사람도 많은데 알면서도 잊어버려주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포항에서 목회하던 2011년이니까 벌써 23년 지났는데요. 13년이 지났는데요. 새 교회당 건물을 신축을 했는데 완공하기까지 난관이 참 많았습니다. 그중 하나가 이 교회 뒤편에 빌라에 사는 주민들이 있었는데 그분들하고 갈등이 있었습니다. 하긴 교회가 잘 살고 있는데, 시원하게 앞에 보고 살고 있는데 큰 교회가 앞을 똑 가로막는다니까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미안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최선을 다해서 보상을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했는데 불구하고 이분들이 교회 공사 차량 들어오는 걸 이렇게 막아서기도 하고, 심지어 길바닥에 들어 눕기도 하고, 또 주일날 제 방에 몰려와서 예배에 올라가는 저를 붙들고 못 들어가게 막기까지 했습니다. 사실 그분들 이사할 때 큰 일은 아니지만 교회 주차장 쪽에서 이삿짐이 올라가야 된다 그래서 모든 집이 이사할 때마다 교회 차량 다 치워라, 동네 주민이니까 도와야 된다. 그래서 이삿짐도 다 그쪽으로 올라가게 해드렸고, 또 평상시에도 주차장 사용하게 해드리는 등 여러 가지 주민들하고 잘 지내야 되니까 편의를 봐드렸는데, 막상 교회를 지을 때가 되니까 이렇게까지 심하게 하셔서 섭섭한 마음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다 짓고 나니 저는 그 사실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지금까지 담임 목회하는 22년 동안에 저를 힘들게 하거나 어렵게 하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어찌 모든 성도가 저를 100% 지지하겠습니까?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그것도 다 잊어버렸습니다. 아니, 정확하게 말하자면 잊어버린 것이 아니라 잊어준 것입니다. 여러분, 잊어버리는 것과 잊어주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전혀 다릅니다. 완전히 다릅니다. 잊어버리는 것은 진짜 잊는 겁니다. 기억력이 안 좋아서 새까맣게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거 어디다 뒀지? 저 사람 이름이 뭐지? 기억이 안 나? 정말 기억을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잊어주는 것은 기억이 납니다. 너무나 똑똑히 기억나지만 그냥 잊어버려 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저도 사람인데 어찌 그런 일들을 다 잊어버리겠습니까? 저 기억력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있던 일 다 기억합니다. 교회 지을 때 그토록 격렬하게 방해하고 집요하게 괴롭혔던 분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그날 제 방에 쳐들어와서 예배 들어가는 걸 막은 분들, 또 저는 그분들한테 험한 말도 많이 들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듣는 말이었습니다. 그분들 얼굴 다 기억납니다. 지금도 안 잊어집니다. 목회할 때 저를 몹시도 힘들게 했던 분들 얼굴, 또 그분들이 했던 그 험악한 말들도 분명히 기억납니다. 그런데 저는 다 잊어버렸습니다. 아니, 잊어줬습니다. 왜냐? 계속 기억하고 있으면 저만 괴롭거든요.
왜 괴롭냐? 기도하려고 눈을 딱 감으면은 그 얼굴이 떠오르죠. 그분들이 했던 생전 처음 들어본 험악한 말 떠오릅니다. 그래서 기도가 막혀요. 기도가 안 됩니다. 어떻게 기도를 하고 어떻게 목회를 하겠습니까? 어떻게 강단에 서서 제가 성도들에게 용서하라고 설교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용서가 안 되는데. 그래서 저는 내가 좀 살자, 내가 살아야 된다, 그런 마음으로 저 자신을 위해서 잊어주기로 한 것입니다. 덕분에 그분들 때문에 세월이 아무리 흘렀는데도 십몇 년 지났는데도 아직도 괴롭고 힘들다? 그런 일 전혀 없습니다. 잊어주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 모두와 우리 교회도 살다 보면 섭섭한 것도 생기고 아쉬운 일도 생깁니다. 그러나 다 잊어주는 성도, 잊어주는 교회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날 섭섭하게 한 사람들, 아프게 해준 사람들도 좀 잊어버려주는 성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더 큰 복을 분명히 주실 것입니다. 무엇보다 내가 행복해집니다. 내가 편안해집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잊어줘야 할 가장 큰 이유는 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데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잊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이사야 43장 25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강조되는 말은 좀 색깔이 다르죠. 여기 특별한 말이 하나 나옵니다. 도말이라고 하는 낱말이 나와요. 사실 이 한자어는 지금은 쓰지 않습니다. 옛날에는요, 도말한다, 도포한다 이런 말 썼어요. 근데 지금은 이 한자어가 어려우니까 거의 안 씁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성경 외에는 이 말을 찾아보기도 듣기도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한자를 다른 번역에 보면은 좀 쉽게 바꿔서 번역을 하고 있어요. 새번역 성경 번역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죄들을 없애는 자니 내가 네 죄들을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라. 네 죄들을 없애는 것이다. 이렇게 번역했어요. 쉽죠? 공동 번역도 한번 봅시다. 시작. 그러나 나는 네 죄를 용서하는 하나님이다. 나의 거룩한 이름을 속되게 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한 것일 뿐이다. 내가 더 이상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네 죄를 용서한다. 이렇게 번역을 해서 쉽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번역은 히브리어의 뜻을 제대로 살리지 못한 번역입니다. 히브리어 원전에 이 도말이라고 하는 말은 아주 특별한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마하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예, 마하. 그 뜻은 지워버린다도 있지만 안 보이게 덮어버린다. 덮어버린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말 성경을 번역할 때 그 의미를 살려서 도말이라고 하는 특별한 말을 쓰게 된 겁니다. 도말이 뭐냐? 진흙도자와 바를 말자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진흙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뭔가를 가리는 것을 뜻합니다. 집을 지었는데 돌이 좀 흉하게 보인다 그러면 진흙을 싹 깨끗하게 발라서 가리는 거죠. 옛날에 페인트 도말한다, 도포한다 이런 말도 썼거든요. 요즘에 페인트 칠하는 것처럼 벽이 더러우면 바닥이 더러우면 페인트 싹 칠하는 것처럼 옛날에는 진흙을 발라서 뭔가 더러운 것, 지저분한 것을 가리는 일을 했단 말이죠. 따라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허물과 죄를 도말하셨다라는 말은 그냥 내 허물과 죄가 사라졌다, 지워졌다, 그냥 용서해 주셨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죄는 엄연히 존재하지만 도말, 뭔가를 발라서 그 죄를, 더러운 죄를 가려주셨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었던 그 커다란 죄, 더러운 죄를 지적하면서 하나님의 무서운 징벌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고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크고 무섭고 더러운 죄를 어떻게 하셨다? 가려주셨다는 거예요. 도말해 주셨다. 바로 이런 특별한 의미를 살리기 위해서 굳이 성경을 번역하면서, 우리 옛날 보던 성경은 어려운 한자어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는 개역 개정판으로 바꿀 때 싹 다 쉬운 말로 바꿨는데 이거는 그대로 도말이라고 둔 거예요. 그 의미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우리 죄가 완전히 없어졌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죄를, 그 더러운 죄를 가려주셨다는 겁니다. 못 본 척 하신 겁니다. 덮어주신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잊어버리신 것이 아니라 잊어주신 것입니다. 이 두 말이 무슨 차이가 있다 그랬습니까? 엄청난 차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잊어버리는 것은 내 기억력이 나빠가지고 정말 잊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잊어주는 건 뭡니까? 똑똑히 기억나. 절대 잊어지지 않아. 하지만 그냥 잊어버려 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기억력이 엄청 좋으세요. 마태복음 10장 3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여러분 중에 자기 머리털 몇 개인지 아시는 분 있으세요? 하나님은 우리 머리털까지 다 몇 개인지 세고 계신데요. 여러분 중에 아, 나는 쉽다, 난 머리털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쉬는 거 어렵지 않다, 그런 분들 빼고는 머리털을 센다는 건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머리털이 너무 많은데다가 세고 있다 보면은 하루에도 수없이 빠졌다가 수없이 새로 자라기 때문에 절대 셀 수가 없어요. 세다가도 하도 많아서 지금까지 몇 개 셌지 하고는 잊어버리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머리털이 몇 개인지 다 세실 정도로 우리를 섬세하게 샅샅이 알고 계신다. 그리고 기억력도 엄청 좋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태어났을 때부터, 아니 엄마 뱃속 모태에 있을 때부터 지금까지 내가 한 일, 내가 어디 갔는지, 무슨 행동했는지, 무슨 말 했는지 다 아십니다. 다 기억하십니다. 너무도 분명하게 생생하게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죄를 어떻게 하셨다는 겁니까? 도말하셨다. 진흙으로 페인트로 덮어주시고 가려주신 것처럼 그렇게 덮어주셨다는 거예요. 뭘로 발라주시고 뭘로 덮어주셨을까 생각해보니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도말을 하시고 그 피로 우리의 더러운 죄악과 허물을 덮어주시고 가려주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기억하시지만 절대 잊어버리지 않으시지만 그냥 잊어주신 것입니다. 일부러 기억하지 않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43장 25절 말씀 다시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앞에서 한번 읽었는데 그때하고 강조되는 글씨가 다르죠? 앞에서는 도말이라는 걸 강조했는데 여기서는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우리 죄를 도말하셨다, 가려주셨다, 잊어주셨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내 모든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라고요? 분명히 기억하지만 기억하지 않아 주겠다. 분명히 잊혀지지 않지만 잊어주겠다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잊어주시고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이 성경에 정말 많이 나옵니다. 이사야 64장 9절 같은 이사야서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읽읍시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다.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기억하지 말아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신약성경 히브리서 8장 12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읍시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보세요. 이 외에도 성경에 하나님이 우리의 죄악을 잊어주셨다, 기억하지 않으셨다는 이 주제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왜 이게 중요하냐? 하나님이 기억력이 엄청 좋으시기 때문에 내가 한 걸 다 아십니다. 내 허물과 내 부족함과 죄를 다 기억하십니다. 그런데 그거 하나도 안 잊어버려 주시면 어떻게 되냐? 우리는 여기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잊어버려 주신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 죄가 그냥 없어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려주시고 덮어주신 것입니다. 우리 죄를 하나님이 기억하지 못하시는 게 아니라 기억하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잊어버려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실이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잊어줘야 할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친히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그 기도문 우리가 항상 하는 기도죠. 그 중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자, 순서가 중요해요. 하나님이 만일 내 죄 용서해 주시면 저도 다른 사람 용서해 줄게요, 이런 순서가 아닙니다. 내가 먼저 나에게 죄 짓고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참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꼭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왜냐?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처럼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 일입니다. 저 혼자 심방을 갔습니다. 심방을 가려고 간 게 아니라 그 근처를 지날 일이 있어서 이렇게 보니까 우리 집사님이 운영하는 치과가 옆에 바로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냥 우연히 심방을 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무슨 이유인지 그 치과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화장실을 갔거든요. 그 건물 공동 화장실에 들어가다가 그 집사님하고 딱 마주쳤습니다. 근데 그 집사님 손에는 손가락 사이에 뭔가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게 쥐어져 있었습니다. 뭔지 아시겠습니까? 근데 그 집사님이 갑자기 화장실에서 저를 마주치니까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래서 그 손가락을 얼른 주머니에다가, 바지 주머니에다 집어넣었습니다. 그 정적의 순간이 얼마나 저한테 길게 느껴지는지. 근데 문제는 주머니 속에서 뭔가 타는 냄새가 나고 연기가 모락모락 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집사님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사님, 빨리 손 빼세요. 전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저는 곧바로 화장실에서 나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그 집사님이 저 보기 어려워서 교회 못 나왔을까요? 아니요, 잘 나오시더라고요. 그런데 교회 와서 저를 만날 때마다 왠지 굉장히 쑥스러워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다가 좀 세월이 지나고 그 집사님이 어느 날 저에게 이런 말을 갑자기 하는 겁니다. 목사님, 저 끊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긴 말 안 하고 뭘 끊었다는 거예요? 이런 소리 안 하고 딱 한마디만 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저는 그날 못 본 척을 했죠. 분명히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걸 제가 봤는데 못 본 척했고 저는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제가 그날 못 본 척한 게 잘한 일일까요? 못한 일일까요? 뭐 잘한 일일 수도 있고 못한 일일 수도 있어요. 어떨 때는 지적을 해야 될 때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분명한 것 하나는 제가 그날 정색을 하면서 아니 어떻게 집사라는 분이 그거 하나 못 끊습니까? 했다면 그분은 아마 교회에 나오기 힘들었을 겁니다. 제가 못 본 척했더니 좀 부끄러웠는지 스스로 그 어려운 걸 잘 끊고 교회를 잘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잘한 거죠. 때로는 나 봤어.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내가 똑똑히 봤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 나는 네가 지난 여름에 무슨 짓을 했는지 다 알아. 나는 네가 20년 전, 30년 전한테 나한테 했던 말, 행동 다 기억하고 있어 라고 하는 것보다 나는 아무것도 못 봤어. 나는 기억이 안 나 라고 하는 게 더 좋을 때도 있습니다. 그게 그 사람을 구원하는 일이라면, 그리고 그 사람을 진정 바꿔놓을 수 있는 방법이라면 그렇게 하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준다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기브, 뭐 이렇게 준다는 뜻도 있지만 그런 말이 아니고 해준다 라는 뜻입니다. 일부러 그렇게 해주는 것을 뜻합니다. 이 준다라는 말이 들어간 게 어떤 말이 있을까요? 생각해 봤습니다. 잊어준다, 못 본 척 해준다, 이해해준다, 져준다. 어떤 말이든지 이 준다라는 말이 들어가면 어떤 뜻으로 변하냐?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충분히 그렇게 안 해도 될 이유도 있고 권리도 있고 그럴 능력도 나한테 있지만 그 사람을 위해서 일부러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렇게 해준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기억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수십 년 전에 네가 나한테 한 짓을 다 기억하지만 지금까지 살면서 했던 모든 일이 너무나 또렷하게 기억나지만 그 사람을 위해서 잊어버려 주는 것입니다. 내 마음 같아서는 도저히 용서가 안 되지만 내가 한 짓 생각하면 이게 절대 용서할 수 없지만 용서해 주는 것입니다. 내가 분명히 봤지만 못 본 척 해주는 겁니다. 도저히 이 상황이 이해가 안 가고 받아들여지지 않지만 이해해 주는 것입니다. 내가 널 충분히 이길 수 있어. 내가 더 정당하고 내가 더 옳기 때문에. 그리고 난 너쯤이야 얼마든지 이길 수 있는 힘도 말로도 얼마든지 너 이길 수 있지만 너를 위해서 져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져주셨습니다.
왜 십자가를 진다라고 하지 않고 져주셨다고 말할까요? 십자가에 달려 죽을 만한 죄를 지었다면 당연히 십자가를 져야죠. 근데 주님은 그런 죄가 없으셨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힘없이 달려 죽을 만큼 무능한 분이었다면 모르겠는데, 그분은 얼마든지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로마 군인들을 다 멸할 수도 있고, 또 군중들이 주님을 향해 얼마나 조롱과 멸시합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 십자가에서 당장 내려와봐라 하고 조롱할 때 그 군중들을 싹 쓸어버릴 수도 있는 능력이 우리 주님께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그분은 십자가를 져 주셨습니다. 얼마든지 십자가를 안 질 수 있는 분이었지만 우리를 위해서, 죄인인 우리를 살리시려고 그 십자가를 일부러 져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줍시다. 잊어 줍시다. 못 본 척 해 줍시다. 받아줍시다. 용서해 줍시다. 이해해 줍시다. 그리고 져줍시다. 거기에서 우리가 해주는 바로 그곳에서 진정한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기꺼이 져주면 정말 이길 수 있어요. 우리가 잊어주면 그 사람이 변화됩니다. 그러니 우리 가끔은 좀 어리석어 봅시다. 어렵지만 힘들지만 잊어줍시다. 그리고 져줍시다. 그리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무슨 구원받을 자격이 있어서 뭘 잘해서 구원받은 게 아님을 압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주님이 우리 살리시려고 십자가를 져 주셨습니다. 우리가 평생 살며 하나님께 지은 죄, 다른 이들에게 지은 죄가 너무나 많지만 여전히 더럽지만 그것을 도말하여 잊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사순절 기간에 주님이 날 위해 십자가 져주심을 기억하며 우리도 져줄 수 있는, 참아줄 수 있는, 이해해 줄 수 있는, 잊어줄 수 있는 마음을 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